어떻게 살아야 될지, 어떻게 지내는 게 좀 더 현명한 모습일지 스스로에게 물으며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오늘의 이제 분량만큼을 사는 거고, 내일은 또 내일의 분량만큼을 또 사는 것 같습니다. 언제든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연결이 되어 있지만 우리는 항상 매일같이 이제 새로운 날들이 주어지다 보니까 뭐 당연하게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그 EBS 다큐 호스피스 병동에서의 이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의 그 이야기들을 보다 보니까 참 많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당연하게 주어지는 건 없고, 뭐 살아온 인생 때문이든 아니면 유전 때문이든 어떤 식으로든 질병에 걸려서 이렇게 힘겨워하며 힘들어하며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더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일말의 희망도 가질 수 없고 이제 세상을 떠나야 되는 그런 이제 처지에 놓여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죠. 짧게는 일주일, 길게는 한 3, 4주 정도밖에 시간이 허락되지 않는 사람들. 그들의 삶을 이제 다큐를 통해서 이제 엿보면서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. 나에게도 만약에 그렇게 이제 한정된 짧은 이제 시간이 만약에 이제 허락된다고 하면 어떻게 살 수 있으려나, 어떻게 생각하며 지내게 될까라는 걱정 말입니다. 염려도 많이 됐고요. 좀 더 이제 두려워하고 좀 더 염려하고 좀 더 걱정하며 사는데 참 많이 막막하더라는 생각이 더욱더 들었습니다. 뭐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건 없을 텐데, 나라고 하는 존재는 그럼 이 세상에 온 이유가 뭘까? 그리고 그 이유는 내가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또 그 이유 안에서 나의 의미도 좀 찾고, 내가 좀 더 그래도 여기에 있는 동안만큼은 누군가에게든 조금씩이든 도움이 되어야 할 텐데 라는 생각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. 살아가는 게 뭘까? 사는 게 뭐지? 라는 질문을 하면 그에 대한 답을 제대로 못 하겠습니다. 잘 모르기 때문이죠. 그래도 인생을 반백년 가까이 살아왔는데도 되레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니 참 아이러니하기도 하고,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? 어떻게 지내는 게 좀 더 모범 답안에 가까울까? 그런 생각도 합니다. 그래도 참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, 내가 비주류의 삶, 그러니까 정말 잘 나가고 이제 일취월장하고 승승장구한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제 주변을 둘러보고 또 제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, 놓쳤던 부분들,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되고, 또 앞으로 또 나름의 또 길을 또 가능성을 만들어 나가겠다라고 생각하고 다짐하고 아주 작지만 실천하는 것들, 이러한 것들은 나름 고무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부지런히 천천히 차근차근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일은 분명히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 의미 있는 것들을 만들어 가고 싶은 겁니다. 저도 모르게 제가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이야기하는 것, 그리고 글을 쓰는 걸 좋아한다라는 것, 거기에 흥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 이제 알게 됐고, 그러한 것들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실천하면서 이제 살고 싶은 거죠. 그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움직이면 괜찮지 않겠나라는 겁니다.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차근차근 착실하게 뭔가를 만들어 가야죠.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우리는 살면서 생각지도 못한 일을 겪기도 하고 난감한 처지에 놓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는 겁니다. 그러는 중에 또 이제 대안을 찾아가기도 하고 또 좀 더 다듬어 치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것들을 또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고 성실하게 착실하게도 가야 되고 또 좀 더 마음 단단히 먹고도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누가 뭐라 하든 간에 길게 내다보고 멀리 바라보고 오래오래 하나씩 둘씩 해나가면 그럼 되지 않겠나라는 겁니다. 이제 직장 생활을 어느덧 24년쯤 이제 하다 보니 든 생각이 뭐냐, 아, 직장이라고 하는 곳이 좀 오래 견디겠다, 좀 오래 오래 다니겠다, 참고 견디고 버티면, 아니 그러면 뭐 우둔하고 한심하고 답답해 보이던 이들에게도 기회는 오더라는 거야. 기다리고 두고 보고 참으면 감사하게도 기회가 오더라는 거야. 그게 얼마나 대단하고 놀라운 일입니까? 시간이라고 하는 게 긴 시간 속에서 인내심과 끈기와 참을성이 나름의 많은 이제 가능성을 선물로 주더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또 고마워하고 감사하며 또 이제 앞으로를 잘 좀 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만들어 가야지. 다듬어내야지. 결국 누가 뭘 하든 간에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의 모습, 각오, 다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만들어가고 다듬어 가면 그러면 좀 좋은 일들이 생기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 거죠.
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막막하고 때로는 답이 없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차근차근 다듬어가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죠. 그렇게 괜찮게 나아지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열심히 하고 우둔하게 우직하게 꾸준히 앞으로 또 앞으로 전진해 나가면 참 희한하고 감사하게도 경쟁자들은 알아서 떨어져 나가더라는 거예요. 경쟁자들이 알아서 못하겠다고, 희망이 없다고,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두 손 두 발 들고 떠나더라는 겁니다. 그걸 이제 잘 느끼고 잘 판단하고 잘 이제 생각하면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살면서 잘 이렇게 다듬어 나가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결국은 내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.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더 많은 것들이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결국 내가 기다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나에게 좀 더 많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기다릴 줄 알면 그에 걸맞는 것들이 나에게 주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. 산다라는 게 어떨까, 어떤 일들이 나에게 좀 더 펼쳐지고 가능성이 길이 좀 더 만들어질까라고 생각하는데 금방 오지 않는다라는 거, 좀 오래 걸린다라는 거, 그걸 받아들이고 인정하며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오래오래 멀리 내다보고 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움직이면 그러면 나름의 길은 저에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